깍지 껴주면 안 돼?
식사는 뭘로 준비해드릴까요?
누나는 불이 좋은데 우리 성재 얼굴.
잠깐만요. 시간 다 됐습니다.
저 지금 예은 누나랑 대화 중이잖아요.
완전 남자 남자.
음료라도 좀 먼저 주세요. 목말라요.
아, 네. 여기 음료.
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?
실수가 잦은 거야.
괜찮아. 괜찮아. 나 안 괜찮아요.
생긴 건 질질 흘리는 거 다 처먹게 생겨가지고 왜 난리야. 오,
더 지저분해졌잖아요.
20만 원에 살게요.
30만 원에 살게요. 저 100만 원에 살게요. 100만 원.
100만 원, 100만 원이요. 100만 원 낙찰!
뭐야? 지금까지도 너무 사랑해.